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신심생활입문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제사 부 제삼 장 유혹을 받는 것과 유혹에 동조하는 것. 필로테아님, 한 가지 비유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임금에게 총애를 받는 한 젊고 아름다운 왕비가 있었는데 이웃나라의 임금이 왕비를 유혹하려고 밀사를 보내어 그녀를 사모하고 있다는 사악한 연정을 알렸습니다. 이때 먼저 밀사가 왕비에게 자기 임금의 마음을 전달할 것이고 그 다음에 왕비가 밀사의 말을 듣고 반색하거나 분노하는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끝으로 왕비가 이를 받아들이거나 단호하게 거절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마귀와 세속과 육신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짝이 된 사람을 발견하면 먼저 온갖 죄를 제시하며 그를 유혹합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 이를 본 사람이 기뻐하거나 분노하는 반응을 보일 것이며 마지막으로 동의하거나 거부하는 순서를 밟게 됩니다. 유혹, 반응, 동의는 죄악으로 떨어지는 삼 단계의 과정입니다. 이 삼 단계의 과정이 모든 죄에 적용되지는 않지만 적어도 중대한 죄일 때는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가 죄의 유혹을 받는다 해도 또 그 유혹이 일생 동안 계속된다 해도 죄에 현혹되지 않고 동의하지 않으면 하느님께서는 이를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유혹을 느끼는 것은 우리 탓이 아닙니다. 유혹에 줏대 없이 움직이지 않는 한 우리에게는 아무런 책임도 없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여러 해 동안 육욕의 유혹 때문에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련으로 말미암아 하느님의 뜻을 어기지는 않았으며 오히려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과부인 폴리뇨의 복녀 안젤라도 심한 욕정으로 말미암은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이에 대해 기록한 글을 읽은 사람들은 모두 감동을 받았습니다. 육체의 욕망을 극복하려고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은 가시덤불에 몸을 던졌으며 베네딕토 성인은 눈 속에 몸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육체적인 욕망의 유혹 때문에 은총을 잃지 않았고 오히려 한층 더 풍성한 은총을 받았습니다.
필로테아님, 유혹을 받아도 결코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유혹을 극복하면 결코 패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하며 유혹을 받는 것과 동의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유혹을 느낄 때 이를 혐오할 수도 있고 이와 반대로 동의하여 쾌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쾌락은 일반적으로 죄에 동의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혼 구원의 원수인 마귀가 아무리 간교한 수법으로 우리를 기만하려 해도 끊임없이 우리 마음의 문턱을 서성거리며 안으로 들어오려고 여러 가지 수단으로 유혹해도 우리가 이에 동의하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있는 한 하느님을 모독할 염려는 없습니다. 이것은 앞의 비유에서 왕비가 밀사가 전하는 연정의 편지에 동의하지 않는 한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의 경우와 왕비의 경우에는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왕비는 편지를 열어본 뒤 밀사를 추방해버리면 다시는 유혹의 말을 듣지 않게 되지만 우리 영혼은 그 순간 유혹에 동의하지 않는다 해도 수시로 유혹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위에서 언급했듯이 우리가 유혹에 동의하지 않으면 그것이 오랫동안 계속된다 해도 우리 영혼을 해칠 수는 없습니다. 유혹으로 말미암은 쾌감에 대해서는 다음 사항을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 영혼에는 고차원적인 속성과 일반적인 속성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속성은 고차원적인 속성의 지시에 복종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행동합니다. 그러므로 유혹에 대한 일반 속성이 고차원적인 속성에 반하여 때로는 동의 없이 쾌감을 느끼는 일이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육이 욕망하는 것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께서 바라시는 것은 육을 거스릅니다. 내 지체 안에는 다른 법이 있어 내 이성의 법과 대결하고 있음을 나는 봅니다. 라고 말함으로써 우리 안에 이러한 투쟁과 갈등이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필로테아님, 그대도 알다시피 모닥불의 잿더미 속에 묻혀있는 조그만 불씨는 모닥불이 꺼지고 몇 시간이 지난 뒤에도 다시 불이 붙을 수 있습니다. 우리 영혼의 생명이신 하느님의 사랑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 영혼이 심한 유혹 중에 있을 때에도 하느님의 사랑의 불씨로 우리 영혼은 되살아납니다. 유혹이 우리 영혼의 쾌감을 던지면 우리 영혼은 모두 재로 변하며 우리 안에 있는 하느님의 사랑은 아주 작아지고 마음과 정신 속에 깊이 파묻혀 겨우 눈에 띄일 정도가 됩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사랑은 엄연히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과 육신이 모두 혼란 중에 있어도 죄의 유혹에 동의하지 않으려는 굳은 결심이 있으면 우리 영혼은 유혹과 쾌락에 빠져들지 않습니다. 또한 유혹이 우리 의지의 외부를 포위할지라도 내면까지는 침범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쾌락을 인식한다 해도 의지가 이에 동조하지 않으면 죄가 되지 않습니다. 제사 장 유혹 극복의 예. 예로니모 성인이 전하는 한 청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느 포악한 임금이 한 청년을 고문으로도 굴복시키지 못하자 육체적 욕망으로 그를 유인하려 했습니다. 임금은 푹신하고 아늑한 침대에 한 창녀를 비단끈으로 묶어놓고 그 청년을 타락시키려 했습니다. 그녀는 청년에게 기대어 온갖 교태와 아양을 부렸습니다. 그녀의 음탕한 자태를 본 청년의 마음은 두근거렸고 그의 오관은 쾌감에 잠겼으며 상상으로 정신이 흐려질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극심한 유혹의 폭풍과 관능의 쾌락에 포위된 와중에도 유혹에 빠지지 않고 쾌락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혼신의 힘을 다하여 유혹에서 벗어나고자 이를 악물었습니다. 청년은 형리들의 고문보다 관능의 쾌감을 물리치기가 훨씬 더 괴로웠을 것입니다. 시에나의 카타리나 성녀의 육체적인 유혹에 대한 투쟁 이야기는 우리에게 유익한 교훈을 줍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악마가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써서 하느님께 이 거룩한 동정녀의 정덕을 공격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았습니다. 악마는 갑자기 성녀의 마음을 온갖 불결한 상상으로 채웠습니다. 그녀를 유혹에 빠지게 하려고 성녀와 친한 남녀가 그녀 앞에서 음담패설을 나누며 추잡한 행동을 하는 광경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오관을 통해 그녀의 마음 안으로 침입했습니다. 훗날 성녀의 이야기에 따르면 마귀가 그녀의 마음을 어지럽혔지만 그녀가 강한 유혹을 받으면서도 꿈쩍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그녀의 의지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마침내 어느 날 주님께서 그녀에게 발현하시어 그 유혹을 없애주시자 성녀는 오 사랑하올 주님, 제 마음이 암흑과 불길로 차있을 동안 주님께서는 어디 계셨나이까? 하고 여쭈었습니다. 성녀의 질문에 주님께서는 딸아, 나는 네 마음 안에 있었다 하고 대답하셨습니다. 성녀는 다시 주님, 어떻게 이 더러움이 가득 찬 제 마음 안에 계셨나이까? 주님께서는 더러워진 곳에도 계시나이까? 하고 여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너희 마음이 더러운 생각으로 가득 찼을 때 너는 기뻤느냐, 슬펐느냐, 괴로웠느냐, 즐거웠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슬픔을 겪었습니다. 하고 성녀가 대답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마음에 큰 고통과 슬픔을 준 것이 네 영혼 안에 숨어있던 내가 아니고 누구였겠느냐. 딸아, 만일 내가 너의 마음 안에 없었더라면 너의 의지로는 그것을 극복할 수 없었을 것이며 그 사악한 상상이 너의 의지를 파괴하여 마음 깊은 곳에 들어가 너의 영혼을 죽게 만들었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의 마음 안에 있으면서 유혹을 거부할 수 있는 저항력을 주었기 때문에 네가 그 힘으로 유혹과 싸워 이긴 것이다. 한순간에 유혹을 물리치지 못했다면 너는 자신에 대한 불쾌한 증오를 갖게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을 물리침으로써 너의 고통은 큰 공로가 되었고 너는 덕을 쌓았으며 정신력을 더 강하게 키울 수 있게 된 것이다.
필로테아님, 잿더미가 불씨를 파묻어 버리듯이 유혹과 쾌감이 성녀의 마음속으로 들어와 그 의지를 에워쌌지만 성녀의 의지는 오로지 주님의 도움으로 온갖 악한 열망들을 혐오하며 저항했고 죄에 동의하기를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참으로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도 가끔은 하느님께서 자기 안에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를 몰라서, 그리고 자신이 그토록 하느님의 사랑을 위해서 애쓰건만 그 사랑의 불꽃이 이미 꺼졌는지 아직도 타오르고 있는지를 몰라서 매우 곤혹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사랑은 그 사랑을 위해서 노력하고 그 사랑 안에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들이 그 사랑을 누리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상태에서도 참고 견디며 분투하기를 요구합니다. 이것이 바로 완전한 하느님 사랑의 본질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